카니발 풀체인지 nice shot 잡았어요. 아, 떠나고 싶다 이런 생각 요새 많이 드시죠. 주변에 보면요, 요새 그렇게 캠핑 떠나시고요, 막 자연으로 차와 함께 차박 가시고 이런 분들 굉장히 많은 것 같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차는 아무래도 큰 차겠죠. 어, 이런 에스유브이들, 소렌토 같은 경우도 보면 예전보다 많이 최신적으로 변한 디자인 확인을 했었던 바 있고요. 그 뒤에는 지금 모하비도 나와 있네요. 그릴과 램프가 연결되는 이 호랑이코 그릴이 아주 대담해진 모습으로 눈길을 끌었는데요. 오늘 대망의 하이라이트, 기아 자동차의 호랑이코 패밀리룩에 방점을 찍는 모델이 나왔습니다. 바로 신형 카니발입니다. 아, 진짜 많이 기다렸는데 이제서야 이렇게 실물을 보게 되다니, 아, 감회가 굉장히 새롭습니다. 제가 소렌토, 모하비 이렇게 쭉 보면서 왔잖아요. 크게 다르지 않다라는 생각이 들지 않나요? 이게 분명히 미니밴 차량인데요. 에스유브이의 모양새를 타고 왔습니다. 이천십사 년에 삼 세대로 나왔다가 이번에 육 년 만에 이렇게 풀 체인지로 등장하게 되었는데, 풀 체인지란 이름답게 확 바뀐 모습으로 눈길을 끌고 있어요. 실제로 반응도 상당히 폭발적이어서요. 사전계약 첫날 개시하자마자 이만 명이 넘는 분이 계약을 하셨고, 거의 기아 자동차에서는 신기록을 세우고 있는 판매량의 고공행진을 보이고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전면부를 딱 봤을 때 우리가 미니밴 하면 떠올랐던 둔탁하고 뚱뚱한 이미지는 사라지고 상당히 날렵하고 각진 모습으로 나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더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프리뷰 영상에서도 이미 사진으로 한번 보여드렸었죠. 그래서 실물이 크게 다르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막상 가까이서 보니까 그릴부의 입체감이 좀 다른 것 같아요. 사진에서는 표현되지 않았던 높이도 있고요. 안쪽에 디테일이 잡혀 있어서 그런지 실물로 봤을 때 훨씬 더 고급스럽다는 생각이 듭니다. 여성분들한테도 소구력이 있을 만한 디자인이라고 생각했던 게, 저 개인적으로도 처음에 이 차량 봤을 때 이 그릴부가 완전히 남성적인 대담한 그릴이라기보다는 크기는 커졌지만 매끄러운 형태가 드러나 있어서 여성들에게도 좀 예뻐 보이는 디자인이다 라고 좀 판단이 되더라고요. 특히 이 차량의 지금 색상과도 매칭이 좀 잘 돼서 세련된 느낌으로 완전히 전면부가 변화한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하부 역시도 훨씬 더 단정하게 정리가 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 등에도 좀 더 각진 형태로 드러난 걸 확인할 수 있고, 또 그릴과 램프가 연결되면서 다시 한번 이쪽에서도 매끈한 느낌이 표현이 되고요. 기아 자동차의 요새 이렇게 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심장 박동 모양의 디테일들도 전면부에 들어가 있습니다. 측면부도 한번 살펴볼게요. 차량이 전체적으로 날렵해졌어요. 그래서 잘 달릴 것 같은 인상을 주는데요. 캐릭터 라인 자체가 일직선으로 쭉 날렵하게 뻗어 있으면서도 섬세하게 등장한 모습이 보이고요. 특히 이 캐릭터 라인 아래에 있는 이 도어 캐치 부분도 달라졌어요. 이전에는 동글동글한 귀여운 느낌이었다면 지금은 각진 형태로 이렇게 나와서 전체적인 차량의 성격이 좀 바뀌어 보인다라는 인상을 주죠. 특히 각진 부분이 가장 많이 드러나는 부분이 이 바로 윈도우 라인 부분인데요. 보시면 이쪽에서도 이렇게 각이 현저하게 드러나고 뒤쪽에서는 또 상당히 대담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어요. 기아 자동차가 요새 측면부에 하나의 포인트를 꼭 이렇게 심어 놓더라고요. 소렌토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었던 부분이에요. C pillar 부분에 독특한 형상이 들어가 있죠. 셀토스에서는 이 끝부분에 또 독특한 크롬 장식이 들어가 있는데 카니발에서도 C pillar 부분 전체를 아주 넓은 크기로 채우는 특이한 장식을 넣어놓는 걸 선택했습니다. 단면이 아니라 입체감이 느껴지기 때문에 훨씬 더 차가 미래지향적인 느낌도 주고 대담하고 볼드한 느낌도 안겨다 줍니다. 휠은 지금 십구 인치 휠이 장착이 되어 있고요. 다양한 스포크가 나와 있으면서 전체적인 차량의 이미지와도 잘 매칭이 되는 듯한 모양새입니다. 후면부도 볼까요? 후면부도 이전과 완전히 달라진 걸 확인할 수가 있죠. 특히 이 정중앙에 램프부가 일직선으로 쭉 연결되면서 이전보다 훨씬 더 단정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이 후면부를 두고 좀 심심하지 않냐 이런 분들도 계시는데 저 개인적으로는 이 후면부가 상당히 재밌다고 느꼈던 게요. 일직선 램프부 안쪽에 보시면 기아자동차의 그 심장 박동, heartbeat 그 선들이 이제 드러나 있는데 이렇게 일직선이 있고 굴곡이 표현이 되잖아요. 저는 마치 이게 웃는 눈매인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 왜 타요버스에 보면 나와 있는. 근데 아래쪽에 보시면 트렁크 부분의 손잡이에는 또 이렇게 홈이 넓게 파져 있어서 멀리서 봤을 때요, 눈과 입이 드러난 것 같은 그 모양새가 귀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아이들이 이 카니발 차량 보면서 뒷모습을 볼 때 아, 아빠, 엄마, 이 차량이 웃고 있어, 카니발이 웃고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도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저는 이 포인트들이 상당히 귀엽게 느껴졌습니다. 이 후면부의 단면 자체에 들어간 굴곡도 상당히 이전과 다르게 들어가면서 완전히 다른 차량의 느낌을 안겨주고 있어요. 아, 이 카니발이 이렇게나 많이 변했다니 하는 생각이 듭니다. 하부도 훨씬 더 단정한 쪽을 택했어요. 원래 이 차량을 보호하는 skid plate 같은 경우도 더 굴곡진 형태로 좀 대담하게 나와 있었는데 이 부분을 오히려 단정하게 이렇게 넣어 놓으면서 전체적인 후면부는 안락한 패밀리카의 느낌을 더 많이 갖고 있는 것 같네요. 자, 일 열에 들어가서 실내도 살펴볼게요. 기아자동차 신형 카니발 실내에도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와, 진짜 많이 바뀌었네요. <laughs> 뭔가 세단을 타고 있는 듯한 느낌도 들고요. 이전보다는 훨씬 더 감각적으로 변한 부분들을 상당히 많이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소렌토에서도 봤었던 그 모양새 비슷하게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고, 계기판과 가운데 센터 디스플레이는 연결이 됐어요. 근데 이게 정말 큼지막하고요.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딱 앉았을 때 이 큰 차를 모으는데 정보들을 받아들이기에는 전혀 불편함이 없이 나와 있는 부분들이 상당히 마음에 드는 변화로 느껴졌어요. 아래쪽에 공조 부분 같은 경우는 터치 형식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오토로 또 조정을 할 수가 있고요. 터치 감도가 꽤 괜찮아서 조작하시는 데 불편함이 없을 것 같아요. 아래쪽에 보시면 이렇게 뚜껑이 있어요. 누르면 열리고요. 안쪽에 스마트폰을 충전하는 부분, 또 수납 공간, 유에스비 단자가 하나가 있고 또 충전 단자가 두 개가 나와 있어서 넉넉합니다. 다만 이 부분, 지금 센터 fascia 쪽이 블랙 하이 글로시로 덮여 있는데 이렇게 누를 때마다 지문이 묻어나는 걸 확인할 수가 있죠. 이런 부분이 약간 관리하기는 난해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만 인테리어 상으로는 세련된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아래쪽에 전자식 변속기가 들어갔고요. 다이얼식입니다. 아래쪽에도 버튼들 상당히 큼직큼직하게 나와 있고 열선과 통풍도 toggle 형식의 이 버튼으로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컵 홀더는 두 개가 나와 있고 안쪽에 작은 홈이 나와 있는데요. 사이즈는 똑같습니다. 뭐 요즘 같은 경우는 시국이 시국이니만큼 이런 소독제, <laughs> 손소독제 같은 거 꽂아 놓기도 딱 좋은 사이즈죠. 위쪽에도 컵 홀더가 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도 후석 승객을 위해서 컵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이 나와 있습니다. 수납 공간 한번 열어보면요. 뚜껑 부분이 가죽 처리가 되어 있어서 꽤 고급스럽다는 느낌이 드는데 열었을 때 수납 공간은 그닥 깊지 않아요. 제 팔꿈치보다도 절반가량 정도밖에 안 들어오는 아주 낮은 수납함입니다. 그런데 이 열에서 공간을 딱 봤을 때 더욱더 넓은 수납 박스가 등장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수납을 후석에서도 조절할 수 있게 두 개로 분리가 되면서 앞쪽 수납 박스가 조금 더 작아진 것으로 보여요. 앉았을 때 이 시트의 착석감은 굉장히 좋습니다. 지금 이 차량은 가장 상위 트림이 시그니처 트림이고요. 거기다가 나파 가죽 시트까지 적용이 되다 보니까 아주 매끈매끈하고 시트가 상당히 고급스럽습니다. 앉았을 때 좀 편안하고 안락한 느낌을 주는 요소는 이 대시보드 위쪽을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쭉 보시면 wrap around 형식으로 차량을 동그랗게 감싸고 있는 부분이 눈에 들어오거든요. 마치 차에 앉아 있는데 좀 라운지의 느낌을 주는 그런 안락한 요소들이 보이죠. 저는 개인적으로 이 차 안에 탔을 때 차갑게 보이는 인상들을 별로 좋아하질 않아요. 따뜻해 보여야, 특히 패밀리카는 더더욱 그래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전체적으로 이 차량은 플라스틱으로 딱 보일 만한 요소들이 눈에 지금 딱 들어오지 않거든요. 특히 실내 부분의 고급감에도 상당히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통풍구 쪽 아래에 있는 우드 트림 역시도 좀 고급스러운 색상으로 맞춰서 들어가 있고요. 이 차량은 새들 브라운 실내예요. 그래서 이 아래쪽에 밝은 갈색과 블랙 하이 글로시 색상, 그리고 그 위쪽에 조금 더 단정한 어두운 가죽 색상이 전체적으로 tone on tone을 잘 이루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도어 부분이 특히 또 화려해졌어요. 손잡이 도어 캐치 부분, 소렌토에서도 만나볼 수 있었던 그런 모양새로 들어가 있고요. 이 좌측에 그 외관의 C필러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생선 비늘 같은 디테일이 아주 입체감 있는 홀로그램 형식으로 이렇게 들어간 걸 확인할 수 있는데요. Ambient light입니다. 그래서 불이 어, 작아졌다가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 이렇게 조절이 되기도 하고, 그 아래 시트 메모리 버튼도 이렇게 등장을 해 있어요. 아, 이런 버튼이 조금 더 고급스럽게 등장했다면 좋았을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카니발에서 이 정도의 변화가 일어났다면 근본적으로는 상당히 많이 실내에 힘을 썼다라고 느낄 수 있는 부분이 있겠습니다. 크렐 오디오도 이렇게 장착이 된 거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재밌는 것들이 되게 많아요. 공조 버튼을 오토로 작동을 시킬 수도 있고 reclining도 이렇게 조절을 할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와 대시보드 쪽이 살짝 또 운전자 쪽으로 틀어진 형태예요. 요새 기아차에서 이런 변화들을 많이 만나볼 수 있는데, 안락한 패밀리카지만 운전자에게도 재미를 줄 수 있도록 운전자 중심으로 차량을 세팅을 해놨다라는 생각이 드는 부분입니다. 이 열에도 한번 앉아서 미니밴의 공간성도 확인해 볼게요. 일 열에서 이 열로 넘어가면서 들어가는 모습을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보고 있던 차량이 배터리가 방전이 되면서 이 슬라이딩 도어를 보여드릴 수가 없어서 지금 이렇게 장소를 좀 옮기게 됐습니다. 흰둥이 차량으로 넘어왔네요. 도어 캐치에 있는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차량 문이 열리는데요. 차량의 손잡이 부분 있죠. 이 부분을 이제 잡고 탑승을 하면 되는데, 아이들이 이제 이 전시장에 와서 막 탑승을 해보는 모습을 보니까 요거를 탁 잡고서는 탁 올라타더라고요. 아이들에게도 상당히 편한 부분이 될 것 같습니다. 안쪽에 버튼 하나가 있어서 누르면 문이 닫히네요. 이 열 시트에 앉아봤습니다. 지금 차량 앞쪽으로 시트가 많이 나가 있어서 자, 아래쪽에서 이렇게 뒤로 가장 끝까지 넘어갔을 때고요. 가장 앞으로 넘어오면 <laughs> 다리가 거의 맞닿는 수준입니다. 설정을 하는 위치에 따라서 legroom의 공간성은 확연히 차이가 나신다는 거 아마 여러분도 확인을 하셨을 거예요. reclining 같은 경우는 좌측에 버튼이 있어서 시트를 위로 올릴 수 있고요. 어디까지 한번 내려오는지 볼까요? 이런 식으로 recline을 조정할 수 있고, 뒤쪽으로는 또 얼마나 가는지 한번 볼게요. 아, 여기가 최대치 같은데요? 앉았을 때 헤드룸 공간은 넉넉합니다. 차량 사이즈가 사이즈이니만큼 주먹이 한 두 개 정도가 들어가는 수준인데요. 앉았을 때 불편감이나 여유 공간상의 답답한 느낌은 적을 것 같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앞 뒤로 나와 있잖아요. 개방감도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열 부분의 통풍과 열선 시트도 각각 독립해서 조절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후석의 승객들도 좀 배려한 인테리어로 보이네요. 이렇게 삼 열에도 한번 네, 앉아봤습니다. 어, 일 열에 앉았을 땐 몰랐는데 이 열, 삼 열에 오니까 이 시트 부분이 모양새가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 상당히 세련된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삼 열에 앉으니까요, 이 좌우측 폭이 확실히 좀 비좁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또 reclining 버튼 같은 것들이 따로 존재하지는 않고 이런 식으로 레버를 통해서 시트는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헤드룸 공간도 약간 <laughs> 좁아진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주먹 하나가 살짝 들어갈랑 말랑 하는 그런 수준으로 나오기 때문에 성인 남성분들은 이 부분이 좀 불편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시트를 대신에 완전히 뒤로 당기면 오, 거의 눕다시피 할 수 있는 수준까지 되네요. 어, 이 부분이 있기 때문에 공간이 비좁다는 생각은 좀 덜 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 여섯 명만 이 차에 탄다고 했을 때 삼 열에 앉아서도 충전 단자가 제공이 되고요. 컵홀더뿐만 아니라 좌우에 수납 공간까지 따로 나와 있어서 실용성은 있어 보입니다. 보통은 이렇게까지 삼 열 공간에 앉으면 좀 답답한 느낌이 들 수도 있는데 선 바이저가 이렇게 삼 열에도 너무 귀엽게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삼 열에 앉은 사람들에게도 배려를 한 디테일들이 보인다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마지막 열도 한번 시트를 올려볼 거거든요. 구인승이 어떻게 되는지 볼 건데 트렁크 열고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전동식으로 쑥 열리고요. 상당히 넓이가 넓네요. 가장 마지막 열은 이렇게 잡아당기면 되는데요. 이렇게 쭉 잡아당기면 와, 열리네요. 아, 근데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공간이 거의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삼 열에 있는 시트도 뒤쪽으로 좀 밀어놨기 때문인데 이거 좀 앞으로 조정을 해보도록 할게요. 이쪽으로 들어올 수 있고 안에 들어왔을 때 이 복도 <laughs> 공간 같은 경우는 꽤 넓이가 괜찮다는 생각이 드는데 시트를 한번 조정을 해볼게요. 앉아서 아래쪽에
레버를 당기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좀 할 수 있고요. 바지도 좀 올려볼게요. 이런 식으로 공간을 좀 마련을 했는데.
어, 제가 적정 수준으로 차량을 좀 앞쪽으로 전진 배치했다고 생각을 했거든요, 시트들을. 그래도 확실히 마지막 열에서는 불편합니다. 이게 편하면 더 이상한 거겠죠. 나름 등 쪽은 이 시트 부분이 그다지 불편한 느낌이 들지는 않는데 그래도 이 각도 자체가 상당히 앞쪽으로 나와 있기 때문에 좀 경직되고요. 이 다리 자체도 많이 이렇게 올라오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어린 아이들은 타기에 시트 폭 자체는 좀 괜찮을 것 같다는 생각도 드는데 성인이 타기에는 어렵다라는 거 여러분들 한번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완전 마지막 열이 끝까지 나와 있기 때문에 공간성은 뭐 하나도 없다고 <laughs> 보셔도 됩니다. 자, 이 시트를 앞쪽으로 내리면 공간이 꽤 많이 생기죠. 특히 지금 삼 열까지 시트가 앞쪽으로 쭉 빠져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짐을 상당히 넓게 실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유모차 같은 것들도 한 방에 실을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고 그 밖에 다양한 짐도 높은 높이로 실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왼쪽에 보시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나와 있어서 여기다가도 뭐 짐들을 간단하게 수납을 할 수가 있고 시트를 좀 더 마저 한번 앞으로 당겨 볼게요. 이 열 시트는 앞으로 reclining을 좀 최대로 시켜 볼게요. 앞쪽으로도 최대로 빼놨습니다. 자, 여기도 이렇게 따로 파워 버튼을 통해서 시트가 완전히 폴딩되는 기능이 있진 않아서 좀 아쉽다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최대한 당기고 얼마나 짐을 넣을 수 있는지 한번 보시죠. 좀 힘이 필요하고요. 거의 최대치로 다 당긴 상태입니다. 이 열도 앞쪽으로 쭉 당겼고 삼 열 완전 폴딩을 시켰고요. 마지막 열은 완전히 안쪽으로 집어 넣어버려서 공간을 만들었는데 위쪽으로는 상당히 넓은 공간입니다. 짐이 많이 들어갈 수 있을 것 같고요. 안쪽으로도 꽤 넓은 공간이 나오는 건 맞습니다만 앞쪽에 이 시트 부분들 때문에 뭐 완전히 평탄화 작업을 한다 이런 거는 좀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 차는 뭐 너무 넓어서 사실 제가 타보는 게 별다른 의미가 없을 것 같긴 하지만 뭐 사람이 타도 <laughs> 아이고 거의 뭐 공간이 다 완전히 넓네요. 앞뒤로도 상당히 넓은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최대치로 공간을 이렇게 마련을 했을 때 상당히 넓은 짐을 넣을 수 있는 공간성이 나온다는 거 한번 확인을 해보시죠. 안녕. 자, 신형 카니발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을 것 같아서 좀 빨리 보여드리기 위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둘러봤는데요. 여러분들 어떻게 보셨는지 궁금합니다. 가격 같은 경우는 인승과 트림별로 다르기 때문에 자막으로 이렇게 띄워드릴 테니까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겠어요. 라인업 같은 경우는 디젤과 가솔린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니까 그 부분도 한번 체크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성능 또한 자막으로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자, 궁금하신 점 댓글 남겨주시면 좋겠고요. 저는 또 다음 따끈따끈한 신차 소식과 함께 또 찾아오겠습니다. 안녕!